소곤소곤 마법사 코코. 글 태오, 오디오제작 마고스튜디오. 3화 날아라 빗자루. 안녕 친구들, 나는 코코야. 소곤소곤 마법사 코코. 나는 소곤소곤 마법사 집안의 100번째 마법사야. 우리 소곤소곤 마법사들은 마법의 꿈가루를 뿌려서 아이들에게 행복한 꿈을 만들어준단다. 오늘은 특별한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 저 멀리 보름달까지 함께 날아가기로 했거든. 샤넬! 샤넬! 샤넬은 나와 100년이나 같이 지낸 내 마법의 빗자루야. 네, 코코님. 샤넬, 가자. 문다리네 초록색 지붕집 위로 동그란 달이 은행나무 숲을 환하게 비춰주고 있어. 초록색 지붕집 2층 방 창문 안으로 핑크색 침대가 보여. 핑크색 침대 위의 아이는 잔뜩 심통이 난 듯 입을 삐죽이며 중얼거렸어.
8시가 되면 아이들은 잠들어야 한다니 너무 불공평해.
똑똑, 문달아!
으이, 코코다 코코.
문달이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코코를 향해 뛰어왔지.
문달이는 아직 어린이니까 그런 거야. 어린이는 하루에 최소 9시간에서 12시간은 자야 한다고. 우리나라 어린이들이 전 세계에서 가장 수면 시간이 짧다니까. 이건 정말 큰일이야. 잠은 우리 어린이들의 신체적, 정신적 성장에 정말 중요하다고. 방금 건 문달이에게 살짝 어려웠을까? 아무튼 문달아, 문달이 키가 쑥쑥 크기 위해서는,
또 문달이가 똑똑한 어린이가 되기 위해서는
일찍 자고 충분히 자야 한다고. <laughs> 코코는 너무 재밌다니까. 다다다다, 어떻게 그렇게 빨리 말을 할 수 있어?
내가 말이 빠른 건 말이지.
<laughs> 코코도 일찍 자야지. 코코도 문달이랑 같은 어린이 아니야? 키도 나랑 비슷하잖아.
무슨 소리? 코코님은 소곤소곤 마법사 집안의 백대손으로 우리 마법사들은 인간들보다 훨씬 오래 산단 말이야. 내가 이래 보여도.
자, 코코, 어서 마법의 꿈가루를 부탁해.
넌 정말 못 말려.
문다리가 핑크색 침대 위에 누워 눈을 꼭 감았어. 코코가 은행나무 가지로 만든 마법 지팡이를 휘리릭 문다리를 향해 뻗었지. 마법의 꿈가루가 문다리에게 소록소록 떨어졌어. 소곤소곤 수리수리, 소곤소곤 수리수리. 그러자 문다리가 미소를 띠며 잠에 들었어. 문다리가 은행나무 숲에서 제일 커다란 나무의 꼭대기에 서 있어.
은행나무 꼭대기가 이렇게 높았어? <laughs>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와. 문달아, 준비됐니? 달님에게 날아갈 준비. 응, 문달이는 준비됐어.
코코가 문다리를 위해 쌀이나무로 만들어진 빗자루를 불렀어. 조금만 있으면 빗자루가 올 거야. 빗자루를 탈 때는 빗자루 머리를 꼭 잡고 바람에 몸을 맡겨봐.
오래 기다렸어? 네가 문달이구나. 문달아, 안녕. 응, 빗자루야 안녕. 나 타도 돼? 그럼 어서 타렴. 자, <laughs> 생각보다 훨씬 편안하네. 자, 이제 가볼까? 날아라, 빗자루!
문다리가 조심스레 은행나무 꼭대기에서 발을 뗐지. 문다리를 태운 빗자루가 둥실 나무 위로 떠올랐어. 빗자루가 나지막이 소리쳤어.
이제 간다. 꽉 붙잡아.
빗자루의 말과 동시에 문다리를 태운 빗자루가 은행나무 숲 위로 둥실 떠오른 달님에게 날아갔어. 은행나무 숲 꼭대기에는 코코만 덩그러니 혼자 남아있었지.
문달아, 같이 가야지. 날아라, 샤넬.
네, 주인님. 코코가 샤넬 위에 올랐어. 쌩 하는 소리와 함께 코코와 샤넬은 문다리를 향해 달려갔지. 휘영청 달이 빛나는 밤에 문다리와 코코는 달님에게 달려갔단다. <laughs> 친구들, 보름달이 뜨면 하늘 위를 쳐다봐. 문다리와 코코가 보름달 위에서 마법의 빗자루를 타며 신나게 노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